샅샅이 밝혀내야 합니다. 윤석열은 체포된 날까지 자필 편지를 통해 계엄은 범죄가 아니라고 망상에 빠진 헛소리를 늘어놓았습니다. 그러나 12.3 비상계엄은 군경을 동원해 국회와 선관위의 권능을 마비하고 국헌 문란 목적에 폭동을 일으킨 내란이고 윤석열은 내란 수괴 피의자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내란 잔당과 극우 세력이 아무리 발악해도 사실관계가 바뀌지 않습니다. 민주당은 내란 조기 종식과 내란 잔당 소탕, 민생 안정과 국가 정상화를 위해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내란 특검은 국가 정상화를 위한 길입니다. 12.3 내란 사태 당시 전 행정안전부 장관 이상민이 MBC 한겨레 등 언론사에 단전 단수를 지시했다는 충격적인 의혹이 나왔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이 제2의 비상계엄을 획책했다는 의혹도 내란 사태 국정조사에 출석한 계엄군 관계자들의 증언을 통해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윤석열과 내란 공범들이 감추고 있는 것들이 여전히 많다는 뜻입니다. 시간이 지체될수록 증거는 인멸되고 증언은 오염됩니다. 하루라도 빨리 내란 특검을 출범시켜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란 특검으로 12.3 내란 사태의 은폐된 진상을 한 점 의혹도 없이 낱낱이 밝히는 것이 국가 정상화를 위한 길입니다. 국민의힘은 야당들이 공동 발의한 특검법을 거부하고 자체 특검법을 발의한다고 하더니 발의도 하지 않고 협의를 위한 만남도 회피하고 있습니다. 매우 유감입니다. 민주당은